안녕하세요. 절대갑TV의 명품PD 한PD입니다. 최근에 시장에서 제1기 신도시와 강남의 시장이 들썩거린다. 그래서 상승으로 전환하는 게 아니냐, 이제 그런 이야기들이 나오고 있는데, 이 상승이 본격적인 상승이 되고 주택시장을 다시 이 추세를 바꾸기 위해서는 기본적으로 이 연쇄 반응이 일어나요. 그런데 그 연쇄 반응이 일어나지 않는다라는 거예요. 자, 예전에 강남이 오르면 그 다음에 송파가 올랐고, 송파가 오르면 마용성이 올랐고, 자, 그 다음에 강북이 오르고, 제1기 신도시가 오르고, 그 다음에 지방광역시가 오르고, 자, 그런 연쇄 반응이 일어나야 되는데 안 일어난다. 자, 그러니까 지금 일어나는 제1기 신도시와 강남에서 일어나는 어떤 그 상승, 자, 들썩거림은 일시적 현상일 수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이러한 그 연쇄 반응이 왜 안 일어나냐는 바로 이 연결고리가 깨졌어요. 그 연결고리가 깨진 것은 제가 뒤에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자, 그런데 반대로 폭락의 연쇄 반응이 더 크다라는 거예요. 상승의 연쇄 반응이 있을 것이고 폭락의 연쇄 반응이 있는데, 지금 상승의 연쇄 반응은 일어나지 않아요. 심지어는 1기 신도시가 뜨면 2기 신도시가 떠야 되는 거고, 1기 신도시 주변에 있는 구도심의 아파트도 떠야 되는 거예요. 자, 그러나 오히려 폭락을 하고 있다는 거예요. 2기 신도시가. 1기 신도시보단 2기 신도시가 아파트의 품질 면에서는 더 좋아요. 신축, 준신축급이니까. 자, 그런데 오히려 그 지역에서 폭락을 하고 있다. 자, 그러면 1기 신도시의 아파트 가격이 쌌었냐? 2기보다 싸지가 않았죠. 당연히 1기 신도시는 입지가 좋기 때문에 더 비싼 아파트들이 많고 똑같이 올라왔단 말이에요. 똑같이 올라온 가격에서 이번에 대선 공약 때문에 1기 신도시가 한 번 더 들썩거린 거란 말이에요. 그런데 2기 신도시는 가만히 있더라는 거예요. 오히려 가만히 있는 정도가 아니라 폭락을 하고 있더라. 자, 이게 어떻게 상승의 시장이냐, 상승 전환으로 한 시장이냐라는 거예요. 그러면 1기 신도시의 상승에는 뭔가 문제가 있지 않느냐, 그런 의문을 가져야 된다는 거예요. 자, 반대로 이 폭락의 연쇄 반응은 크다. 송도에서 폭락을 했고, 그 다음에 화성 동탄에서도 폭락을 했고, 그 다음에 광교에서도 한 2억씩, 3억씩 대형 평수 아주 A급 아파트에서도 폭락을 하고 있다. 자, 이런 지역에서 폭락하는 것들이 다 대장급 아파트야. 광명 역세권에서도 폭락을 하고 있고, 의양 GTX 역이 예정되어 있는 곳에서도 폭락을 하고 있고, 다 경기도 지역에서 경기도 핵심 지역이고 경기도 지역에서 집값을 주도했던 지역들이에요. 그 지역에서 폭락이 나오고 있더라. 자, 그러면 예전에 여기에 분당, 일산이 없었냐? 같이 있었다. 같이 있었는데 여기는 한 번 더 상승의 뒤풀이를 한 번 더 한다는 거야. 자, 그래서 지금 강남과 용산의 일기 신도시가 강세라는 거, 강세. 대선 기대감으로, 오직 기대감과 정치인들의 수사적인 표현, 그 표심을 전제로 한 수사적인 표현이 들썩거리고 있다라는 거예요. 나머지 지역은 다 폭락을 하고 있다. 지방광역시도 마찬가지예요. 여기서 지방광역시 중에 그나마 선방하는 데가 뭐 굳이 말하면 광주 정도? 그다음에 별로 생각이 안 나요. 대부분의 지역에서 거래가 안 돼요. 거래가 안 되고 있다. 자, 그러니까 한 곳은 냉탕이고 한 곳은 온탕이고, 자, 대부분의 지역은, 정확히 말하면 대부분의 지역은 냉탕이고 한두 군데는 온탕이고, 자, 이런 시장에서 전해보지 못했던 풍경을 보여주고 있다. 자, 그러나 그 온탕인 지역에서 왜 이러한 현상이 나타나냐를 분석해 보면 그게 일시적인 현상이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어요. 자, 그곳에 가서 집을 사시는 분들은 그런 점을 깨닫고 사셔야 돼. 같이 이 어떤 그 집단적인 광기로 내동매매를 하면 그게 당분간 꼭지가 될 수 있다는 거예요. 당분간. 자, 그런 점을 생각을 해야 된다. 지금 제가 왜 이런 방송을 하냐. 저는 폭락론자가 아니에요. 제가 언제부터 폭락을 얘기했는지 한번 제 유튜브를 한번 뒤져보시면 기가 막히게 제가 마셨다는 걸 아실 거예요. 언제부터 폭락을 이야기했나를 보면 주식이건 부동산이건 제가 정확히 고점을 다 찍었어요. 고점을 찍고 그 전에 앞으로 고점이 언제쯤 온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한 방송을 정확히 예측을 하고 방송을 한 거예요. 저는. 자, 그래서 제가 지금 이렇게 열변을 토하고 있는 거예요. 제가 아무리 눈을 씻고 봐도 지금은 상승하는 분위기가 아니고 어쩌면 폭락의 분위기라는 거예요. 폭락의 분위기. 자, 그래서 제가 이렇게 폭락론을 이야기하는 거예요. 자, 그러면 우리가 좀 봐야 돼요. 왜 일기 신도시는 들썩거렸나? 그리고 왜 일기 신도시에 갑자기 그 작년 그 대선 전만 해도 정말 거래, 분당 같은데 거래가 마르고 뭐 1억씩, 1억 5천씩 뭐 급매물들이 나와도 거래가 안 됐었어요. 자, 그런데 왜 들썩거리나? 뭐 사실 윤석열 당선 후보나 이재명 후보나 거의 비슷한 공약을 내놨어요. 그런데 당선이 되자마자 들썩거렸거든요. 이게 이제 추진될 거다. 특별법, 재건축 특별법이 추진될 거라는 기대감으로 이제 들썩거렸다는 거예요. 자, 거기에는 부동산 전문가들의 어떤 그 유튜브 강의 그런 선동질이 분명히 있었어요. 분명히 있었다. 그거. 어쨌든 일기 신도시가 그런 정치적인 공약에 의해서 들썩거리는 이유 중에 하나는 일단 분당의 입지가 좋아요. 뭐 일산도 좋지만 뭐 일산이 아주 좋다고 얘기할 수는 없잖아요. 뭐 그건 아니고 일단 분당의 입지가 좋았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평촌의 입지도 좋고, 자, 좋았다라는 거예요. 너무나 살기 좋은 곳이라는 거예요. 이 살기 좋은 곳이니까 대기 수요가 많겠죠. 자, 그러면서 대선 공약에 대한 높은 기대감을 갖고, 그리고 인수위에서 그 특별법을 또 만들겠다고 계속 워딩을 날렸고, 자, 그리고 이게 이제 6월 달에 지방 경기도지사 지방선거가 있지 않습니까? 자, 그러다 보니까 또 계속해서 표심을 전제로 하는 그 워딩과 정치적 수사가 나오고, 자, 그러면서 집값이 들썩거렸던 거예요. 자, 우리가 근데 냉정하게 생각을 해보자는 거야. 그 정치인들이 날리는 그 공약이라는 게 다 실행 가능한 것이냐라는 거야. 절대로 그렇지 않다라는 거예요. 정치인들이 선거판에서 이야기하는 것은 절대로 책임을 지질 않아요. 법적인 구속력이 없다라는 거야. 해도 되고 안 해도 되고라는 거야. 그렇다는 거예요. 중요한 거는 그 정책을 결정하는 것은 그 정책을 실행하는 행정가들이라는 거예요. 행정가들. 근데 지금 행정가들, 우리가 소위 말하는 그 국무총리 후보자, 부총리 후보자, 국토부 장관 후보자들이 무슨 표현을 쓰는가를 보시란 말이에요. 자, 그리고 재건축 특별법이라는 게 과연 이걸 적용해서 일기 신도시가 과연 몇 년 안에 그 재건축을 할 수 있는가라는 것을 계산해 보자 이거야. 계산해 보자. 여기는 분명히 통합개발법, 통합으로 개발해서 갈 건데, 통합으로 개발하다 보면 시간도 오래 걸린다. 10년이 걸릴지 20년이 걸릴지 모르는 것을 너무 일찍 반영하면 그것은 오버슈팅이 된다는 거예요. 그리고 제가 전 방송에도 얘기했지만 이 재건축 특별법은 어떤 특정한 지역에 특혜를 줄 수가 없어요. 만약에 일기 신도시만 용적률을 올려주겠다라고 발표하고 일기 신도시의 어떤 통합개발을 위해서 어떤 특별법을 적용하겠다라고 하면 대한민국에 있는 다른 신도시와 다른 택지지구는 어떻게 생각하겠어요? 재개발 지역 포함해서 어떻게 생각하겠어요? 난리가 나겠죠. 결국은 이 윤석열 정부가 이 재건축 특별법, 재개발 특별법, 자, 그런 것을 지금 빨리 추진하겠다는 얘기는 결국은 방향은 맞아요. 방향은 맞는데 그것은 도심에서의 공급, 양질의 입지에서 공급을 확대하겠다라는 정책이에요. 그거는 어떻게 보면 국민의힘의 기본적인 정책이에요. 그렇지 않습니까? 오세훈 서울시장도 그렇게 주장을 했고. 자, 그러니까 결국은 이건 일기 신도시에 적용할 수 있는 법만이 아니다. 결국은 전국적으로 적용할 것이고, 자, 그러다 보면 어떤 특별한 가치가 없고 장기적인 과제라는 거야. 결국은 장기적 재건축 특별법을 뭐 전국적으로 적용한다고 해서 그게 공급이 쉽게 되겠습니까? 안 된다. 그 속도는 조금 빨라질 수 있지만은 그래도 그게 10년, 20년 이상 걸리는 거다. 그런 걸리는 시간의 문제가 있기 때문에 너무 지금 안 그래도 가격이 고점인데다가 또 한 번 오버슈팅이 나온다면 그것은 단기 고점이 되고 이번에 사신 분들은 큰 고생을 할 수 있다라는 거예요.
제 생각으로는. 그러는 와중에서 또 똘똘한 한 채가 급등을 했는데, 지금 강남이 계속 신고가잖아요. 강남의 그 핵심 아파트, 압구정동, 뭐 반포의 아크로 리버파크, 반포에 있는 아파트, 자, 그런 아파트들이 똘똘한 한 채가 계속 그 신고가를 내는 것은 일시적인 현상이다. 중요한 거는 이게 최근에 이제 그 부동산 전문가들, 많은 전문가들이 다 그랬어요. 대부분이 그랬는데, 이 똘똘한 한 채는 앞으로의 대세다라고 이야기를 해요. 저는 절대로 그렇게 생각하지 않는다. 이 똘똘한 한 채는 일시적인 현상일 수밖에 없다. 자, 그게 왜 그러냐? 왜 똘똘한 한 채가 됐냐면, 세금 폭탄, 그리고 뭐 취득세 폭탄, 보유세 폭탄, 자, 그런 것 때문에 생긴 일시적인 현상이라는 거예요. 이 돈이라는 것은 수익을 쫓아가게 되어 있거든요. 자, 그런데 다주택자는 지금 세금 폭탄을 맞아서, 종부세 폭탄을 맞아서 다주택으로 갈 수가 없어요. 그러다 보니까 똘똘한 한 채로 다 몰린 거야. 그러니까 기본적인 시장 경제의 원칙이 깨졌다라는 거예요. 자, 그런데 중요한 것은 이번에 들어선 윤석열 정부는 시장 경제예요. 그래서 모든 규제를 원상복귀시키겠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이제 취득세도 복구시킬 것이고, 임대사업자도 복구시킨다고 그러고, 자, 그렇게 되면 이제 임대사업자를 또 활성화시킬 수밖에 없는 게 전세시장을 공급하는 게 임대사업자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다주택자를 부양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라는 거야. 그렇게 보면 다시 이제 다주택자에 대한 여러 가지 징벌적 과세가 폐지될 가능성이 많아요. 그렇게 되면 결국은 돈은 수익을 쫓아간다는 거예요. 돈은 수익을 쫓아간다. 결국은 똘똘한 한 채를 가지고 있다고 보면 그것 때문에 또 세금이 불리할 수도 있거든요. 자, 그렇게 되면 또 다주택자로 가면 그때는 시장이 또 그 어떤 똘똘한 한 채의 거품이 빠지게 돼 있다라는 거예요. 자, 그리고 지금 그 똘똘한 한 채는 말 그대로 어쩔 수 없는 선택이 돼버렸기 때문에 그걸 전문가들이 이야기하고 그게 어떤 집단적 광기로 나타나고 있어요. 자, 그래서 그 계속 강남에서 신고가가 나오는 거고, 지금 그 강남 버블을 키우고 있고 그 후유증을 만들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시장 경제로 되돌아가면 다시 돈은 수익을 쫓아 다주택자 체제로 갈 것이다라는 거예요. 그럼 지금 시장을 지배하고 있는 게 뭐냐? 상승하는 조건들이 지배하고 있냐? 아니면 시장을 어떤 폭락이 지배하고 있냐? 그걸 우리가 일단 판단해야 돼요. 우리가 주식을 할 때도 아, 이게 강세장이냐 약세장이냐를 판단하고 투자를 하잖아요. 지금 주식시장은 약세장이잖아요. 자, 그런데 지금 우리 부동산 시장도 약세장이냐 강세장이냐를 판단하자 이거야. 자, 지금은 완연하게 약세장이라는 거야. 자, 왜 약세장이냐? 일단 가격에 대한 피로감이 너무 높다. 2.5배, 3배 올랐다. 저점에서. 그리고 고점 거래를 찍고, 지금 폭락하는 지역에서 고점 거래를 찍고, 그 고점 거래도 한 개, 두 개, 세 개밖에 안 찍었어요. 그 뒤로 거래가 말랐다라는 거야.
아니, 그 고점 가격 자체가 살만한 가격이면 거래가 계속 됐겠죠. 그러나 거래가 안 되더라. 고점을 딱 찍더니 가격에 대한 피로감을 느끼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건. 자, 그리고 지금 시장을 지배하고 있는 것은 스태그플레이션. 모든 물가가 오르다 보니까 지금 자영업자도 다 문을 닫게 되는 상황이고 기업도 문을 닫아야 되는 상황이에요. 안 팔리니까 물가는 올라가고 원자재 값은 올라가는 건데 상품값이 올라가니까 사람들이 소비를 안 하더라. 소비를 안 하고 그러니까 기업은 망할 수밖에 없죠. 망하니까 어떻게 되겠어요? 기존에 있는 집을 팔아야 되겠죠. 기존에 있는 공장도 팔아야 되고 그 자산의 거품 빠지고 있다. 자, 그리고 지금은 유동성을 축소하는 어떤 긴축의 시대로 갔잖아요. 유동성을 풀어줘서 자산의 거품이 생겼고 비트코인이 생겼지만 지금은 유동성을 긴축으로 가기 때문에 유동성으로 인해서 그 거품이 생겼던 자산들의 거품이 빠지기 시작했다라는 거예요. 자, 첫 번째로 빠지는 게 지금 코인이고 두 번째로 빠지는 게 주식이다라는 거예요. 자, 결국은 지금 저성장 고물가 시대, 경기 불황으로 들어가고 있다. 자, 물론 이런 사람들이 있어요. 집값하고 경기 불황은 상관없다. 자, 그렇게 얘기를 해요. 자, 그거는 아무리 생각해도 무식한 소리야. 무식한 소리. 자, 경기 불황도 일반적인 경기 불황이면 상관없어요. 뭐 그렇다고 이야기할 수 있어요. 그러나 지금은 우리가 경험하지 못한 세상을 경험하고 있다라는 거야. 그걸 경험하고 시작했다. 이미 스태그플레이션으로 진입을 했다는 거야. 성장률은 안 나오고 미국도 마이너스 성장률, 뭐 유럽도 마이너스 성장률 1분기에. 자, 우리도 1%인가요? 성장률. 자, 그런데 물가는 8%, 10%, 30% 막 그렇게 나오고 있어요. 이게 어떻게 스태그플레이션이 아니냐. 우리가 경험하지 못한 경기 불황으로 갔는데 집값의 폭등과 여기서의 급등과는 상관없다. 아, 물론 가격이 아주 저점일 때는 뭐 상관이 조금 상관관계가 덜할 수는 있어요. 그러나 지금 유동성으로 인해서 자산의 거품이 생겼는데 그 유동성을 다 축소하는 상황에서 거기다 스태그플레이션까지 왔다. 한마디로 경기 불황과 상관없다고 이야기하시는 분들은 굉장히 무식한 분이다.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그래서 지금 유동성의 파트는 끝나가고 있다. 그리고 우리는 저성장 스태그플레이션으로 이미 들어가고 있다. 그래서 이미 자산의 거품이 빠지기 시작했다. 예, 코인 빠지고 주식 빠지고 다음은 부동산 차례다라는 거야. 그리고 강남의 마지막 그 피날레를 치고 있다. 어떤 규제에 의해서, 풍선효과에 의해서. 그래서 그게 집단감기로 나타나고 있다. 자, 그래서 이런 폭락이 지배하고 있다 보니까 폭락의 연쇄 반응이 더 크더라는 거야. 상승의 연쇄 반응은 일기 신도시 강남에서밖에 안 나타나고 있다. 그러나 폭락의 연쇄 반응은 어떤 그 가격에 대한 부담, 그 다음에 고분양가에 대한 부담, 분양가가 많이 올랐잖아요. 지금 원자재 값도 오르고, 그리고 집값이 오르니까 그 옆에 집값보다는 더 비싸게 분양해야 될 거 아니에요. 자, 그러다 보니까 분양 경쟁률이 저하되고 떨어지고 떨어지고, 당연히 미분양 미계약이 증가되고, 당연히 무주택자들 교체 매매하시는 분들은 이제 쉽게 분양을 받을 수 있고, 그러다 보면 구축이 거래가 안 되고 입주 물량은 계속해서 많아지고 있고, 그리고 고금리로 인해서 전세 대출에 장애가 돼서 전세 금액은 올라가지 못하고 있고, 자, 거기다 대고 거기다 윤석열 정부는 시장 경제를 표방했고 250만 공급 촉진의 방향으로 달려가고 있고, 기본적으로 자, 이러한 폭락의 연쇄 반응이 일어나고 있다라는 거야. 이게 이런 연쇄 반응이 일어나서 이게 터질 때는 폭락한다는 거야. 자, 이걸 우리가 인식하고 기억을 할 필요가 있어요. 자, 제가 제목에 눈을 씻고 봐도 상승의 어떤 조짐이 안 보인다. 상승의 요소가 없다. 상승의 조건이 안 보인다라는 거예요. 자, 폭락의 전선이 확대되고 있다. 그리고 폭락이 전이되는 분위기다. 지금 계속 광역시도 대부분이 초토화됐고, 서울 경기도권도 계속해서 핵심 지역에서 폭락을 하고 있잖아요. 자, 그리고 우리가 이 폭락이라는 것은 결국은 누군가 매도를 하기 때문에 폭락을 하는 거거든요. 그러면 내가 그 지역에서 집을 사는데 한 채를 가지고 사는데 뭐 매도할 필요가 없으면 집값은 떨어지지 않는 거예요. 그러나 저금리 유동성이 시작되면서 다주택자들이 굉장히 많아졌거든요. 두 채 가지신 분도 있고 한 채 집을 살고 있는데 분양 받으신 분도 많고, 그리고 교체 매매를 하셔야 될 분도 있고, 자, 그런 분들이 굉장히 많아졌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기본적으로 대출을 많이 받아서 산 거잖아요. 집값이 많이 올라왔는데 2배, 3배 올라왔는데 그 돈을 가지고 다 사신 분이 없어요. 그렇지 않겠습니까? 대부분이 집값이 올라간다고 하니까 대출을 많이 받아서 사신 거다. 그런데 금리가 올라가고 월급은 안 올라가고, 그리고 경기는 나빠지니까 자영업 하시는 분들 입장에서는 또 팔아야 되는 상황이 있으니까, 자, 그렇게 되면 매물들이 많이 나올 수밖에 없어요. 왜냐하면 대출 이자에 대한 부담이 생기니까. 그리고 새롭게 분양받으신 분들은 분양받은 아파트에 입주를 하기 위해서는 자기 구축도 팔아야 되거든요. 자, 그러면 결국은 시간이 지나면 지나면 지날수록 매물이 많이 쌓일 것이다. 매물이 많이 쌓이면 가격은 더 떨어질 거라는 거야. 앞으로 추세가 그렇다는 거예요. 그런 관점에서 결국은 이번에 만든 저금리 유동성은 많은 그 사람들의 신규 주택을 매수했고 다주택자도 많아졌을 것이고, 그 매물들이 점차적으로 증가하면서 시장은 하락 추세, 경우에 따라 폭락하는 경우가 나타날 것이라는 거예요. 자, 꼭 기억하시고 내 집 마련을 위해서 준비하시는 분들은 급매물 또는 그 청약의 기회가 확대되고 있다. 그래서 분양을 받으시면 되는 거예요. 이상 절대갑 튜브의 명품 PD 한PD였습니다.